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배재입니다.
안녕하세요. PRGR 이진호입니다.
네, 작년에 저희 매트 블랙 출시되었을 때 작년 인기 많았었잖아요.
이십사 년도에 나온 매트 블랙이 삼 세대로 나왔던 모델인데요. 사실 매트 블랙은 굉장히 좀 실험적인 모델이었고 당시에는 한정으로 저희가 삼백 자루 정도씩만 생산을 했었는데 매 세대가 바뀔 때마다 레벨이 상향 평준화되면서 이십사 년도에 나온 매트 블랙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한정이지만 양이 조금 많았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삼 세대 중에 가장 많이 판매된 모델이고 평가도 굉장히 좋아서 지금도 굉장히 순조롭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냥 에그보다도 훨씬 또 이쁘게 생겼어요. 그럼 올해는 다시 출시된 드라이버가 에그 플래티넘 드라이버가 출시가 되었죠.
네, 올해 사월 달이죠. 신세계 백화점 전용 아이템으로 슈퍼에그 플래티넘 에디션.
아, 그러면은 신세계에서만 판매를 하는 건가요?
네, 신세계 백화점에서만 판매하고 있고요.
아.
저희가 신세계하고 같이 일 년 전부터 기획을 한 제품이에요. 슈퍼에그가 워낙 성능이 좋다 보니까 최상위 모델을 한번 만들어 보자, 더 가치 있는 모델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기획을 했던 건데, 저희가 만들어 보지 못했던 무게로 드라이버가 출시가 됐는데 사십이 년 동안 만들어 본 드라이버 중에 가장 초경량.
아, 사십이 년 동안 역대급 초경량.
예, 역대. 예, 역대. 예, 남성 드라이버 기준으로 이백육십이 그램 나옵니다.
어. 와, 그러면은 힘이 없는 분들도 잘 사용할 수 있겠네요.
네. 네, 거의 이백육십이 그램이면 여성용 드라이버의 가벼운 편에 속하거든요. 일단 매트 블랙에 비교해서도 거의 십 그램 가까이 가볍습니다. 무게에 대해서는 더 이상 대적할 만한 상대가 없지 않나.
더 이상 가벼울 수 없다.
여기서 더 가벼우면요, 공 안 날아갑니다.
아,
<laughs> 이번에 모든 역량을 다 쏟아 부어서 플래티늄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마 만족도는 아마 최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거리는 어떨까요?
무게가 가벼워지다 보니까 스윙 스피드가 뭐 올라가겠죠.
빨라질까요? 네.
그리고 헤드 무게를 더 가볍게 만들다 보니까 당연히 반발 계수도 올라가고, 지금 나와 있는 슈퍼에그, 매트 블랙, 플래티늄에서는 플래티늄이 가장 반발 계수가 높습니다.
어, 그럼 역대급 드라이버가 탄생을 했고요. 신세계 백화점에서만 판매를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신세계 백화점에서만 한정으로 딱 삼백 자루, 벌써 굉장히 많은 수량이 판매됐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어, 이제 얼마 남지 않았군요.
네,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모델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다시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슈퍼에그는 뭐 가볍기도 가볍고 헤드도 오백 씨씨이면서 반발 계수도 좋아서 만족도는 거의 구십팔 퍼센트 정도 만족도가 좋다고 지금 나와 있고요. 일단 거리 많이 나가고 치기 쉽고 면이 넓고 shallow고,
그러면은 좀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매트 블랙에 비하면 거의 반값 수준이죠.
어,
그리고 매트 블랙은 일반 슈퍼에그보다 좀 가벼워요. 가볍고 반발 계수가 조금 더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매트하면서 한정판이라고 해서 희소성이 있죠. 거기서 한 단계 더 이제 저희가 욕심을 부려서, 예, 이거는 이제 blue 디엘씨라고 해서, 디엘씨는 diamond like 카본이라는 마감이에요.
오, 플래티늄 멋있네요.
굉장히 고급 소재에 들어가는 마감이라서 뭐 시계라든지 고급 장식품에 들어가는 소재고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한 소재고요.
스크래치 나지 않고. 네.
색깔도 블루 컬러를 이제 채용을 했어요.
굉장히 멋있어요.
골프클럽에서 이 블루 디엘씨를 채용한 거는 저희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아, 이번에 또 처음인가요?
예, 페이스까지 같이.
아, 아, 페이스도 좀 다르네요. 오, 그러네요.
예, 예, 예. 이 외관상으로는 블루 디엘씨와 투톤 크라운 마감으로 해가지고 역대급으로 이제 그 디자인이 잘 나오지 않았나 싶고요.
음.
그리고 이 샤프트는 한정판 삼백 자루를 위해서 따로 개발한 샤프트예요.
아, 그래요?
이거는 엠알 세븐티라는 그 소재가 들어가 있는 샤프트예요. 그리고 로고 자체도 빛의 각도에 따라서 보라색과 연두색이 같이 나오는.
음. 아, 그러네요.
예. 그리고 피브이디 가공이 돼서 이것도 스크래치가 나지 않습니다.
음, 너무 좋네요.
예, 예. 디자인 면으로는 뭐 거의 완벽하다고 볼 수 있고요. 무게도 매트 블랙 대비해서 남성용 같은 경우에는 구 그램 정도 가벼워졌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대급 최고 가벼운.
음. 음.
혹시 그러면 이걸 어떤 고객님들한테 추천하는?
저희가 딱 일정하게 이런 고객분들한테 좋습니다라는 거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좀 식상해서 어, 요새 에이아이가 <laughs> 대세다 보니까 저도 이제 습관적으로 에이아이한테 계속 물어보는데 에이아이 쓰세요?
음. 네. 꼭. 네, 씁니다.
아, SUPER egg PLATINUM은 어떤 고객층이 써야지 좋을 것인가 라는 거를 제가 물어봤습니다. 비거리를 늘리고 싶은 분, 체력이 약하신 분, 시니어, 예, 그리고 상징적인 가치가 있는 클럽을 소장하고 싶으신 분.
오, 시니어. 아, 중요하네요.
예, 예. 네.
어, 소장을 하고 싶고 해야만 하는 클럽입니다.
네.
드디어 에그 시리즈를 제가 하나씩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칠 건요, 슈퍼에그 오백 먼저 시타를 해볼게요. 이 클럽은 제가 사용을 하기도 했었는데 우선은 그립을 딱 잡게 되면 뭔가 안정감이 있어요. 그리고 슈퍼에그는 시니어채라고 하지만 조금 슈퍼에그 오백은 좀 단단한 느낌? 좀 뭔가 야무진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치기에도 좀 약하지 않고 강한 느낌으로 스윙을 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지금 슈퍼에그 오백을 칠 때의 느낌은 임팩트 순간에 단단하게 힘이 잘 받쳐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자, 슈퍼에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묵직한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 그러면서도 반발력이 좋으니까 좀 거리는 많이 나가겠죠. 그러면 매트 블랙도 한번 쳐볼 텐데요. 음, 매트 블랙 같은 경우는 우선은 조금 가벼운 느낌이 든다. 그렇기 때문에 스윙을 할 때 아무래도 헤드 스피드가 조금만 조금 더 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나면서 어, 거리도 좋네요. 부드러운 느낌이 나면서 좀 휘두르기 쉽고 좀 거리가 더 날 것만 같은 느낌으로 휘둘러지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매트 블랙 지금 상당히 느낌이 다른데 드디어 야심작 플래티넘 드라이버를 이제 시작 볼 텐데요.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오, 의외로 조금 가볍게 제작이 됐다고 했는데 그립을 잡았을 때는 안정감이 있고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어, 그런데 왠지 헤드는 조금 휘두르기 쉽고 헤드 스피드가 오, 헤드 스피드가 조금 더 빠르게 날 수 있는 아, 느낌이 전혀 다른데요? 오, 휘두르기 쉬운 느낌이 확실히 많이 들어요. 오, 지금 가장 휘두르기가 편하고요. 일단 임팩트 순간에 헤드가 빨라지는 느낌이 나면서 헤드 스피드가 가장 올라갔고 거리도 더 좋거든요. 월등하다. 거리는 무조건 늘 거다라는 확신이 드는데요. 와, 근데 이거 진짜 좋다. 아니, 이게 되게 가벼운데 안 가볍네?
가벼운데 안 가벼워요?
안, 헤드, 헤드가 묵직해.
어, 좀 어떠세요?
와, 드라이버 정말 확실히 <laughs> 잘 만드셨어요.
네.
왜냐하면 가벼운데 의문점이 헤드 스피드가 늘어나는데 공이 맞을 때 임팩트 순간에 굉장히 좀 강한 느낌이 느껴져요.
네. 네. 네.
그건 왜일까요?
이게 가볍다고만 해서 멀리 나가는 건 아니고요. 일단은 헤드하고 전체 길이에 대한 밸런스가 되게 중요하니까 이거는 헤드 쪽으로 무게가 많이 가 있는 편이에요.
음, 와.
예, 그래서 맞았을 때 굉장히 묵직한 느낌이, 거리도 보니까 캐리가 지금 이백 미터 나가는데 굉장히 멀리 나가는 거예요.
네. 그리고 조금만 더 하면 제가 볼 때는 한 이백삼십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제가 지금 지금까지 해왔던 것보다 평균 거리가 한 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 늘어나는 거거든요.
음. 예, 무조건 늘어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아마 가볍고 반발계수 높고.
네. SUPER egg PLATINUM 드라이버가 아까 제 시니어분들, 힘이 없는 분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이 사용하면 좋다고 하셨죠?
일단 비거리를 더 많이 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근데 또 너무 기본적으로 비거리가 나시는 분들이 치면은 또 이게 그 아니요, 깨져요.
비거리? 네. 너무 많이 나갈 수 있나요? 오히려? 오히려 깨질 수가 있다.
네.
아.
그래서 헤드 스피드가 사십 미터 per sec가 이상 되시는 분들은 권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네, 딱 지금 이걸로 쳤을 때 아마 maximum distance가 나올 거예요. 그 배재희 프로님 정도 되는 헤드 스피드를 가지신 아마추어 분들이 치시면은 최상의 결과치를 낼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신세계 백화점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지금 빨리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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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